이게 이제 반도체법이나 아니면 IRA 관련해서 우리 기업들이 혜택을 받거나 뭐 예외 적용을 받는 것들이 혹시 협의가 되거나 혹은 이제 언론 보도가 나온 것들이 좀 있나요?
미국 언론에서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laughs> 놀랍게도.
정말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
놀랍게도 이런 현안에 대해서 아무런 발표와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라고 나왔어요.
네.
아,
협의가 됐다는 보도는 있던데요.
그 한국 측에서 나온 보도 아닙니까?
아, 미국 쪽에서는 그런 언론 전혀 언급이 없었던 모양이네.
한국에서 뭐 계속 네,
미국 언론에서는.
언급이 없어서 그래서 놀랍다는 표현이 들어간 것 같고요.
네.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자꾸 이런 문제를 계속 이렇게 부풀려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가서 현실은 이런데 가기 전부터 계속 이런 문제들을 부풀려서 문제가 된 것 같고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윤석열 대통령은 1호 영업사원이 되실 게 아니라 유능한 영업팀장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무리하게 자기 업적을 만들려고 하니까 이런저런 비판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 넷플릭스하고 투자 발표할 때도 본인하고 김건희 여사가 앉아있을 게 아니라 문화부 관계자나 한국 콘텐츠 관계자들이 앉아있었으면 얼마나 또 모양새도 좋고 비판도 덜하지 않았을까요?
네. 네.
밑에 사람들도 일을 하기 좀 싫게 만드는 이런 분위기, 이게 좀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IRA와 반도체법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 의회에 가서 뭐 미국에서 감사한 얘기만 할 게 아니라 미국 의원들이 다 앉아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IRA법하고 반도체법을 만든 사람들입니다.
네.
대통령이 만든 게 아니거든요.
네.
제가 대통령이었다면 현대차가 전기차 공장을 짓는 조지아 주지사를 거기다 앉혀놓고 당신들이 만든 비준한 한미 FTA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지아에서 만드는 미국 차가 보조금을 못 받는다.
네. 네.
도와달라 이렇게 말을 해야 진정한 영업사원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또 그리고 보스턴에 갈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 공장이 반도체 공장이 있는 텍사스를 가셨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곳에 가서
음,
네.
삼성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렵다.
네.
도와달라.
네.
이렇게 하는 게 한국 국익을 대표하는 게 아닐까.
네.
미국 의원들한테 잘 보이려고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자세로 가니까 반도체하고 IRA에 아무 성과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미국에서는 그게 놀랍다는 거죠.
네. 네. 그런데 MOU를 네네.
전혀 아니죠.
그 내세울 수 있는데 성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때요?
122명이 왔습니다. 대규모 경제사절단 가장 최대 규모였다고 했잖아요. CEO 122명이 왔는데 50건의 MOU를 했다면 2명당 한 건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맺은 MOU가 정말 실효가 있는지는 정말 더 의문이죠. 사실 미국 기업들은 MOU를 잘 맺지 않아요. 미국 말로는 Letter of Intent, 의향서라고 하죠.
예, 예.
한국말로는. 예, 그냥 의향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아무런 법적 구속력이 없습니다.
예. 음.
계약서도 아니고요. 실제 계약으로 연결된 사례는 굉장히 드뭅니다. 뉴스버스에서도 보도했잖아요.
네네네.
지난 2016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란을 국빈 방문했습니다.
근데 그때 122명 가지 않았어요. 한 10여 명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총 66건,
예. 네.
음.
액수로는 371억 달러 MOU를 체결했습니다. 난리가 났죠.
네.
그때. 새로운 이란 특수, 중동 특수가 열린다고 막 했는데 근데 몇 년 지나고 성사된 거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이번 가장 큰 성과는 바이든 대통령한테 통기타를 받아온 것 아니냐, 뭐 <laughs> 이런 우스갯소리가 돌더라고요.
네.
성과는 기타뿐이다 뭐 이런 건가요?
네,
<laughs>
근데 그걸 가지고 뭐 미리 짰느냐 안 짰느냐 갖고도 또 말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박재동 화백 그 만평 중에 하나 그런 게 있어요. 빨가벗고 기타만 들고 있는 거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내줄 거 다 내주고 다 드러내주고 결국 기타 하나 받아왔다 이런 어떤 비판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